판타지 MMORPG 마비노기의 디렉터를 맡고 있는 민경훈입니다. 저한테 이제 부탁하실 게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자리하게 됐는데요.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이번에 저희 카트라이더의 마비노기 테마가 업데이트 되었거든요.
네.
그래서 라이더 여러분이 마비노기 테마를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마비노기에 관한 설명을 부탁드리고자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카트라이더의 마비노기 테마가 출시된 소감이 있으실 것 같은데,
다른 장르의 게임에 이제 서로 다른 게임이 이제 콜라보하는 게 흔치 않은 그런 기회이기도 하고 해서 이제 카트라이더 유저분들께서 어떻게 반응하실지 좀 기대가 되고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은 물론 카트라이더 PM이지만 되게 많은 넥슨 게임들을 즐겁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같은 넥슨 게임인 마비노기랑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어서 너무 감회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라이더 여러분들도 마비노기 테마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테마에서는 마비노기의 다양한 요소들을 카트라이더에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마비노기 유저분들이라면 익숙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캐릭터들을 카트라이더로 가져왔고요. 혹시 디렉터님은 이런 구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성에 대해서도 저희도 이제 같이 되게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카트라이더 이제 유저 여러분께서, 라이더분들께서 이제 마비노기라는 IP를 잘 즐기실 수 있도록 나오나 모리안 같은 마비노기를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캐릭터부터 케라우노스처럼 최근까지도 밀레시안 여러분들께서 좀 아껴주시는 그런 이제 펫들도 추가해서 과거와 현재를 좀 골고루 느껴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할 수 있도록 의견을 드렸습니다.
네. 이 나오, 모리안, 키홀, 마하가 이제 또 가지각색의 매력이 있다 보니까 이제 유저분들이 선호하시는 캐릭터가 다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디렉터님은 이 넷 중에 최애를 꼽는다면 어떤 <laughs> 캐릭터를 꼽으실 건가요?
마하를 꼽고 싶습니다. 이제 외모도 되게 잘 디자인된 그런 캐릭터라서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마하랑 나오랑 키올이랑 모리안이 같이 모닥불 앞에서 앉아서 되게 즐겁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밀레시안 분들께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계의 어떤 마비노기 캐릭터들 사이에서는 약간 좀 이런 모습도 좀 선보여드리고 약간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나오가 티르코네일을 주행하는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요.
네.
이렇게 카트라이더로 재해석된 티르코네일에 대한 느낌 혹시 어떠신가요?
근데 일단 캐릭터가 되게 엄청 귀엽게 3D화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티르코네일에 대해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티르코네일은 일반적으로는 인간 캐릭터가 처음 모험을 시작하게 되는 마을이고요. 지금 카트라이더에서도 이제 이런 전험적인 분위기가 구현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밀레시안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친숙한 마을이고 또 이제 좀 그 평화로운 어떤 그런 분위기가 잘 지금 구성이 돼 있어서 라이더 여러분들도 좀 마비노기 테마 체험을 시작하신다는 느낌으로 달려보시면 좀 더 분위기를 잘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오라는 캐릭터에 대해서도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나오는 마비노기를 대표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밀레시안 여러분께서 가장 친숙하게 여기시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캐릭터를 생성해서 접속하시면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NPC고요. 그리고 이후에도 이런저런 방법으로 환생을 할 때라던가 이럴 때 이제 플레이어를 도와주고 조언을 해주는 NPC여서 여러모로 이제 든든한 친구이자 조력자 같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더 여러분들께도 그런 친밀한 조력자가 돼주었으면 저도 참 좋겠네요.
네.
카트라이더에 구현된 이맵 마하, 이 부분은 또 어떠신가요?
네, 이 세팅이 또 여기는 또 이렇게 해두셨네요. 이 캐릭터는 이제 아까 잠깐 말씀드린 제가 좋아하는 <laughs> 마하라는 캐릭터인데, 마비노기 세계관에서 이게 세 여신 중에 하나예요. 카트라이더에서 보니까 이렇게 되게 귀엽게 표현이 잘 돼 있는데 사실은 전쟁과 파괴의 여신입니다. 그래서 인간 남성을 사랑했다가 배반을 당한 나머지 이제 분노를 해서 저주를 내렸는데, 지금 이 배경으로 나오는 이멘마라는 도시가 그 저주를 피하려고 도시에 마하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그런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트랙 가운데 보면은 거대한 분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런 아름다운 건물들이 되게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네, 그쵸. 실제로 마비노기에서도 스크린샷 명소로 유명한 마을이고요. 아름다운 판타지스러운 마을을 구경하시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바울 던전을 주행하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두 트랙하고 굉장히 분위기가 다르다고 느꼈었거든요.
네. 마비노기에는 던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던전은 메인스트림을 진행하시면서 만나실 수 있는 저세상에 있는 바올 던전이라는 곳입니다. 마비노기 챕터 1의 최종 던전이라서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혹시 이 몬스터들에 대해서도 좀 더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대부분 다 바올 던전에서 등장하는 몬스터고요. 이제 지금은 사실 이제 밀레시안 여러분들의 스펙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라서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그때 이제 챕터 1이 나오던 시절에서는 굉장히 좀 공략이 어려운 던전 중에 하나였어요.
바울 던전 트랙에 보면 또 저희가 굉장히 거대한 드래곤이 서 있거든요.
네, 그쵸. 네, 이 드래곤이 챕터 1의 최종 보스인 크로아입니다. 그래서 처음 등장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좀 많은 유저분들이 이제 공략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셨던 이제 몬스터예요. 카트라이더에 봐서 지금 봐도 좀 굉장히 위압적이네요.
혹시 키홀은 마비노기에서 어떠한 얘기를 갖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키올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신인데 이제 모리안과는 이제 대립하고 있는 신이고요. 그 인간이나 이제 뭐 엘프, 뭐 자이언트 이와 또 이제 대립 관계에 있는 포워르들의 그 신입니다. 이제 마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스토리 전반에서 굉장히 밀레시안 여러분들을 괴롭히기도 하고 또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 그런 캐릭터라서 밀레시안 여러분께서 보시면 또 굉장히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카트라이더 속으로 구현된 마비노기를 보니까 어떠셨는지요?
굉장히 놀라웠어요. 지금 사실 이제 마비노기가 뭐 미니어처라든가 뭐 이런 형태로 재구성된 적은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제 카트라이더에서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마비노기가 또 어우러져 가지고 그 마을이랑 던전을 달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색다른 체험이라서 보는 것만으로 너무 즐겁고, 네, 꼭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네, 라이더 여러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넥슨 IP끼리 이런 콜라보를 진행하는 기회가 이렇게 흔치 않고 새로운 기회라서 좀 저도 좀 감회가 좀 되게 새로운데요. 라이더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이제 새로운 경험과 즐거운 경험이시길 좀 진심으로 바라고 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마비노기에도 좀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이 카트라이더 마비노기 테마에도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비노기 디렉터 민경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